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 작가 김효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탈무드의 지혜는 바로 협력하며 사는 삶입니다. 탈무드 이야기 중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머리가 둘, 몸은 하나인 샴쌍둥이 자녀를 둔 여성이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랍비에게 쌍둥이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랍비시여, 머리가 둘이고 몸은 하나인 이 아이는 한 몸입니까? 아니면 두 몸입니까? 그러자 랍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상을 입지 않을 정도의 뜨거운 물을 머리에 쏟아 부으십시오. 만약 머리가 함께 아파한다면 한 몸이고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두 몸인 것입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 일화는 아픔을 같이 공감하지 않으면 한 몸이 아니라는 유대인들의 공동체 의식을 잘 말해주고 있는 한 일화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한 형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대인들이 사는 동네에는 거지가 없기로 유명합니다. 유대인들은 공동체의 고통을 함께 공유하며 공동체의 문제를 내일처럼 여기고 개선시켜 나간다고 합니다. 그것을 유대인의 티쿤올람 사상이라고 하는데 조물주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개선해 나가야 한다는 믿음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사회에 공헌하는 인재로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것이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 중 세계적인 인재들이 많이 배출되는 이유이죠. 이 티쿤올람 사상과 비슷한 사상이 우리나라에도 하나 있습니다. 바로 홍익인간 사상입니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우리나라의 건국이념이죠. 우리도 본디 이웃과 내가 한 형제라는 사상이 있었습니다. 또 두레라는 좋은 풍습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과 늘 함께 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함께 극복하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자 사람 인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인은 두 사람이 기대어 서로 의지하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사람이란 홀로 살아갈 수 없음을, 나는 너가 존재할 때 비로소 가치가 있음을 뜻합니다. 사람은 더불어 살 때 존재 가치가 빛납니다. 세상은 둘 이상의 사람이 협력해서 만드는 것이라고 탈무드는 말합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보다 우리를 생각할 때 나의 생각의 지평이 넓어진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는 당해낼 수 없는 공격도 두 사람이면 능히 막아낼 수 있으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혼자가 아닌 함께 협력하여 어려움을 이겨내는 슬기로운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친구, 부모님, 형제에게 안부라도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청년작가 김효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